이번 시간도 이제 제가 소름 끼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네. 아이고, 또 뭐를 또 얘기를 해주려나. <laughs> 네.
예, 이번 시간도 인물 점사를 한번 볼게요. 현재 이분에게 어떤 좋은 일도 있을 것이고 뭐 안 좋은 일도 있을 것인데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네. 예. 예.
1984년 11월 30일 여자입니다.
예. 이분 결혼 안 했어요?
네.
혼자 솔로래.
오.
솔로. 근데 재밌어. 막 열심히 해요. 뭐든지 열심히 해가지고 부자가 됐다 그래요. 돈을 악착같이 모아가지고 부자가 됐다 그래요.
아,
얘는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돈이 최고예요. 남자보다도. 42쯤에 남자가 있네요.
결혼하나요, 그때?
그쯤에 남자가 들어 이렇게. 응?
이분 저축을 굉장히 잘한다 하더라고요.
이분은 돈을 그냥 돈이 한이 된 사람이 어린데 돈을 그렇다고 막 어렵게 막 그냥 막 이렇게 뭐 그래도 밥 먹고 살았는데 그런데 돈 모으는 기술자야.
네. 어,
이 사람 따라가면 망할 자가 없어.
아, 진짜요?
근데 또 쓸 때는 탁 써. 막 돈 갖고 찌질이는 아니야. 이 큰 그릇이 이게 남자지 여자야 이분이. 그런데 42살 정도 되면은 근데 결혼하긴 하겠네. <laughs> 예.
결혼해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긴 있을 것 같아.
지금요?
자기만의 좋아하는 남자.
지금, 지금 있다고요?
예. 이제 자기 나 혼자 어떤 분 어떤 생각 왜 나가 혼자 누구 좋아할 수 있잖아요. 그랬듯이 마음속 안에는 그래도 저 정도면 괜찮네. 이제 이런 그런 게 조금 많이 이제 돈이 어느 정도 자기가 모으려고 했던 그런 이게 곧 이게 그래프가 있으면 좀 많이 올라온 거죠. 이렇게 옆도 볼 수 있는 시기가 됐으니까.
지금 현재는 없나요? 옆에?
지금 현재는 그냥 미지근해. <laughs> 미지근해 보여. 근데 42살, 막 40살이 넘으면 40살? 지금보다 40살 그쯤에 되면 더 또렷이 좀 나타날 것 같아. 40, 41, 42이 최고야. 이 남녀 관계에 오는 기운. 근데 이분이 누가 어디서 마음에 둔 사람 자꾸 있다 그러지? 마음에 둔 사람이 있대.
있대요. 지금 현재 있어요, 선생님.
그러니까 마음에 둔 사람이 있대. 그런데 그분이 이 여자분 좋아했는데 그 남자분이 여자분을 좋아한다고. 돈보다도 사람으로서 좋아해.
음, 음.
다 내가 짝꿍이 되면, 이제 예를 들어서 짝꿍이 되면, 너를 정말 공주처럼 해줄 수 있어. <laughs> 이렇게. 남자분이 그런 마음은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현재 공식적으로 이 연애를 하고 있어요.
아, 여기 이분이?
네.
근데 나이가 막 이렇게 비둥비둥 많거나 적거나 그 사이 같아. 여기 비둥비둥해. 이렇게 나이지. 이분이 40 돼야지 되는데, 올해보다는.
지금 39이에요?
예.
40대 결혼해요?
40 돼야지만 내 짝꿍이 와도 완다 그래.
아, 남자분 75년생이네요?
예. 75년생?
네.
75년생이면 맞네. 48대인데?
네.
응. 이 남자분은 그러면은 재혼이에요?
재혼이에요?
재혼처럼 느껴져요.
어, 만약에 하게 된다면 재혼이 됩니다.
예.
네.
만약에 하면 재혼이야. 이 사람은 한번 결혼에 이력이 나와. 예.
어, 어, 이 나이만 말씀드렸는데.
이래에 아픔이 있다 그래. 이 사람이, 어?
나이만 말씀드렸는데.
이력이 나오잖아. 이래에 실패했다 그래. 아파. 이 사람은 근데 왜 이렇게 우울해? 남자분이.
그래요?
우울해. 그 아픔이 있었는데 그것보다 조금 우울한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여자분하고는 그래 조금 시간을 좀 가지실 것 같아. 당장 결혼을 하고 막 웨딩을 한다 이거는 조금 이렇게 세게는 안 느껴져요.
음,
뭐 만나면 뭐 어느 누구를 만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느껴지고요. 이 여자분이 이렇게 다 말해도 돼요? 고생한다 그래.
아,
살면 고생한다. 그렇게 말해줘요. 처녀 여기 전보로 오면 잠시 잠깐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해주고 싶은.
네.
<laughs> 아무튼 그래. 아이, 참 모르겠다 나도. <laughs> 나한테도 얘기해야지 어떻게. 근데 솔직히 전보로 왔는데 내가 거짓말을 포징해가지고 할 수도 없고 이러기 힘들어.
그쵸, 그쵸. 그럼요.
그래서 아이 진짜. <laughs> 그리고 고생하긴 했지.
뭐, 고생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마음고생한다 그래요.
음,
그냥 뭐 툭 까놓고 얘기해서 마음고생한다 그래. 그리고 이분이 뭐가 이렇게 그 남자분이 이게 뭘 해도 조금 힘들어서 이렇게 올라오신지 않았을까 그래요. 이렇게 사업을 해도 이게 쭉쭉 빵빵이 쭉쭉쭉쭉이 아니라 그늘이 좀 많이 있어.
사업 실패를 많이 했다 하더라고요.
그늘이 많어. 아직도 있어. 여기 아직 고생이 있어. 남아있어. 그러니까 이 여자분한테 정신 차려라 그러지.
이분이 뭐 생년월일 지금 잘 몰라요. 모르는데 이렇게 둘을 놓고 딱 봤을 때는 이제 뭐 누가 이렇게 봤을 때는 물론 처녀가 재혼남한테 시집을 가면은 고생은 한다고 고생을 안고 가는 거지만 그래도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들 많잖아요.
네.
근데 이 나이 먹도록 계산 안 하겠어요? 여자분은? 그래서는 자기도 계산을 하시겠지. 어? 그런데 여기 남자분은 아직까지 이렇게 위에 먹구름이 쫙 끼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없어야지 탁 피는데 이 보여지는 그림은 그렇게 보여진단 말이에요. 이분이. 이 여자분만 봤을 때는 남자 운이 드는 게 40, 41, 42 이렇게 딱 그때 남자 운이 들어섰단 말이에요. 그 누구예요?
개그우먼 김지민 씨라고 아세요?
아, 예.
어,
아, 그거 김지민, 김준호, 김준호.
네. 남자분은 이제 김준호 씨, 개그맨 아시죠?
아, 김준호.
네.
내가 이분 골프 방송 그거 보다가 이제 보고 이 사람 또 원체 저기 하니까 제가 돌싱포맨은 그냥 좋아해요.
아, 예.
네. 근데 여기 나왔던 사람이지.
네, 맞아요.
네. 근데 아무튼 사연이 이러네. 어떻게. <laughs> 아, 고생한다 그래.
근데 고생은 뭐 누구나 하는 거죠.
근데 김준호 씨가 아직까지 뭐가 이렇게 내놓을 거는 없다. 이 사람이 오랫동안 자기 혼자 이렇게 그늘이 많아. 이분 김준호 씨가 지금 제가 본 김준호 씨는 그늘도 되게 많고 그런데 이 여자분은 김지민 씨 좀 둘을 놓고 봤을 때 <laughs> 좀 아깝죠. 응, 여기 김준호 씨한테 주는 건 조금 아까워요. 둘이 결혼해서 잘 살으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결혼한대요? 둘이?
아직 모르겠습니다.
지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분 둘이 결혼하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여자 전보러 왔으면 못하겠지. 준호 씨가 아직까지는 이게 안 돼. 뭐가 정리가 안 된 게 맞나 봐. 김지민이 그러면은 얘도 개그맨이에요?
네, 개그우먼.
아, 난 누군지는 몰라 얼굴은. 김지민은. 예, 얘 김준호만 알아.
음.